안녕. 오늘은 유다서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알아볼 시간이야. 유다서? 이름은 좀 낯설 수 있지만 내용이 아주 흥미진진하다고. 자, 그럼 유다서 속으로 한번 빠져볼까? 유다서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짧은 편지 같은 책인데 예수님의 친동생 유다가 썼대. 와, 예수님의 동생이 쓴 편지라니 뭔가 특별하지 않아? 이 편지를 쓴 이유는 교회 안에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 있었거든. 유다는 그들을 경고하고 성도들이 굳건한 믿음을 가지도록 돕고 싶었던 거야. 그때 당시 교회에는 이상한 사상이 퍼지고 있었어. 예를 들어 몸은 나쁘고 영혼만 중요하다는 생각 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왜곡하는 주장들이 있었지. 유다는 이런 잘못된 가르침에 맞서 싸우고 성도들에게 진짜 믿음을 지키라고 외친 거야. 마치 정신 차려. 이게 진짜 믿음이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이지. 유다서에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가 많이 나와. 유다는 옛날 이야기를 예로 들면서 그들의 결말이 얼마나 끔찍할지 알려줘. 가인, 발람, 고라 같은 나쁜 사람들처럼 말이야. 이 사람들은 결국 벌을 받았잖아. 유다는 거짓 교사들도 똑같은 심판을 받을 거라고 경고한 거야. 완전 무섭지? 반면에 유다는 성도들에게는 용기를 북돋아줘. 믿음 위에 굳게 서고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고 말해. 마치 든든한 코치처럼 말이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고 잘못된 길로 빠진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격려해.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라는 거지. 멋지지 않아? 유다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이야. 유다는 믿음의 도를 굳게 지키라고 강조해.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시대에 따라 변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유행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지 말고 진짜 믿음을 꽉 붙잡으라는 거지. 유다서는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 우리에게 거짓된 가르침을 경계하고 항상 깨어있으라고 가르쳐줘. 그리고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며 굳건하게 서 있으라고 말해줘. 마치 인생의 내비게이션 같은 책이라고 할 수 있지. 자, 오늘 유다서에 대해 재밌게 알아봤는데 어땠어? 이제 유다서가 더 이상 어렵게 느껴지지 않지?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성경 이야기로 만나자. 그때까지 안녕.